소형주, 저 PBR, 저자산성장, 고수익 이렇게 투자를 하면은 양호하게 돈을 꽤 많이 벌 수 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네, 제가 오늘 파마의 최종병기 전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복리 30%가 넘거든요. 자, 혹시 유진 파마를 아십니까? 네, 경제학이나 뭐 금융, 투자 이런 거를 공부하신 분들은 아마 유진 파마를 들어보셨을 건데요. 이분이 자그마치 노벨상을 받은 경제학계의 슈퍼스타입니다. 근데 무엇으로 받았나? 효율적 시장 가설로 노벨상을 받았거든요. 이게 1965년에 논문이 나왔는데 자그마치 48년 후인 2013년에 노벨상을 받으셨습니다. 우호호. 자, 이 내용이 뭐냐면요. 한마디로 주가에는 모든 정보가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이나 펀더멘털이나 심지어 내부자 정보로도 초과 수익을 낼 수가 없다. 뭐 이런 굉장히 허무주의적이고 니힐리즘의 아주 극치의 그런 그 이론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 그 가격. 그러니까 우리는 가격이라면 보통 모멘텀 투자, 차트 투자 이런 거를 떠오르게 되는데 파마는 어차피 해봤자 안 돼. 다 반영이 되어 있는 거야. 흥, 안 되는 거야. 하고 펀더멘털 이거는 주로 재무제표 데이터 같은 걸 보고서 이거를 기반으로 투자를 하고 뭐 이런 거죠. 가치 투자 뭐 이런 거. 파마 교수는 역시 그런 거 안 되는 거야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고요. 네, 물론 이분의 말이 맞다면은 할투 채널을 존재할 의미가 사실 별로 없습니다. 그럼 왜냐하면은 할투 채널에는 그 주가 지수보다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초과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이 계속 올라오는데, 네, 이게 이제 다 파마 교수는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게 젊은 파마 교수, 그리고 지금은 이제 머리가 없는 파마 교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1992년에 근데 뜬금없이 이 양반이 와가지고 투자계를 뒤흔들었습니다. 갑자기 오더니만 헤헤, 소형주가 말이지 대형주 또는 주가지수보다 수익이 훨씬 더 높고, 그리고 저 PBR 주식이 고 PBR 주식이나 또는 주가지수보다 수익이 훨씬 더 높다 하고 논문을 휙 던지고 총총총 가버리신 겁니다. 아니, 주식시장은 효율적이라며. 소형주라는 거는 사실 가격 지표잖아요. 그 시가총액이 얼만가 그건데, 자, 그럼 시가총액은 누구나 5초 만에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런 간단한 지표를 가지고 초과 수익을 낼 수 있대. PBR도 마찬가지입니다. 5초 만에 확인할 수가 있는데 PBR가 낮은 기업이 PBR가 높은 기업보다 수익이 더 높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효율적 시장 이론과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근데 한국도 보면은 최근 20년 동안에 소형주의 수익이 매우 높죠. 복리 수익이 자그마치 25.6%나 됩니다.
이 소형주라는 거는 그 시가총액으로 그 하위 10% 주식이죠. 그러니까 한국의 주식이 2,000개가 있다고 하면은 시가총액이 가장 낮은 200개 기업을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25.6% 복리 어마무시하죠. 11월, 4월에 당연히 수익이 좋았고 심지어 5월, 10월에도 수익이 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대형주는 그렇지 않죠. 네, 대형주는요, 그 복리 수익이 최근 20년 동안 한 7% 정도 되는데 아마 코스피가 최근 20년 동안에 그 정도 올랐을 겁니다. 그리고 11월, 4월 수익이 그거보다 심지어 더 높아요. 7.7%거든요. 5월, 10월에는 20년 동안 대형주에 투자를 했는데 네, 수익은 마이너스 0.8%. 왕. 성경도 그렇고 투자도 그렇고 다윗이 골리앗한테 이깁니다. 자, PBR도 한국에서 기가 막히게 잘 먹히는 그런 지표이죠. PBR가 낮은 주식이 진리입니다. PBR가 가장 낮은 하위 10% 주식, 복리수익 17%, 그리고 PBR가 높은 주식, 네, 그 복리수익이 마이너스 12.7%, 오우, 쉣! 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야, 이게 대단한 게 사실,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은, 보통 초보들이 사는 그런 주식들 있잖아요. 소위 그 개잡주들. 이런 기업들이 대부분 고 PBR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기업들은 수익도 없지, 자산도 없지, 근데 아가리 파이팅하는 스토리밖에 없지, 되는 거는 아무것도 없지. 근데 그 스토리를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격은 엄청나게 비싸지, 가진 거는 없지. 그렇기 때문에 PBR가 엄청 높은 겁니다. 근데 그런 기업들 투자해봤자 처참하죠. 마이너스 12.7%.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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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반대로 소외받는 아무도 모르는 저 PBR 주식들 조용조용하게 복리 17%, 18%를 먹을 수 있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PBR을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Professional Bull Riders, 그러니까 프로 황소 타는 사람들의 모임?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더라고요. 어쨌든. 자, 그런데 2014년에 이분이 그 사실 소형주랑 PBR라는 뜬금없는 아이들을 데려왔는데 갑자기 또 두 아이들을 데려와가지고 네, 애가 이제 4명이 되었습니다. 자, 주식시장은 효율적이라는데 갑자기 팩터 3 자산 성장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은 자산 성장률이 낮았던 기업이 향후 미래 주식 수익이 높다라는 겁니다. 보통은 반대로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자산 성장이 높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부채를 많이 그 어디서 가져왔든지 또는 유상증자를 했다든지 이럴 수도 있고요. 꼭 그렇게 안 타더라도 예를 들면은 최근에 돈을 왕창 많이 벌었어. 그러면은 이런 기업의 기대감이 굉장히 기대값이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투자자들 우르르 와가지고 주식 가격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 기업도 언젠가 투자자들은 실망시키겠죠. 그래서 다시 그 주식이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 성장률이 최근에 높았던 기업은 그 미래 주식 수익률이 좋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팩터 4는 수익성.
보통 우리가 수익성 지표 하면은 뭐 ROE, ROA 이런 지표들을 많이 알게 되는데 저는 GPA를 사용을 했고요. 파마 교수는 영업이익을 순자산으로 나눈 ROE와 좀 비슷한 그런 지표를 주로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팩터 3와 팩터 4가 합치면 또 시너지를 발휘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슈퍼주가 뭐냐 하면은 자산 성장률을 제가 순위를 매겼고 수익성도 GPA 순위를 매겼는데 그 평균 순위가 이제 우수한 이제 그런 기업들이겠죠. 그 모든 기업들을 줄 세워놓고 상위 10% 기업들, 얘네들이 복리 17% 정도를 벌어옵니다. 반대로 loser주들, 그러니까 자산 성장률은 높고 수익성은 낮은 그런 쉣 같은 기업들은 네, 복리 수익이 마이너스 4%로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별로 안 좋죠. 네, 둘의 차이가 35%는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21% 정도 되네요. 그쵸? 자, 그래서 여기 또 보면은 그러면은 이제 최종 병기 전략을 만들 수가 있겠죠. 소형주는 제가 시가총액 하위 20%로 정의를 했고요. 그 중에서 저 PBR 플러스 고 GPA 플러스 저자산성장 주식을 사면은, 그러니까 이 세 개의 순위를 각각 매긴 다음에 네, 그 다음에 평균 순위가 높은 이제 그런 기업들을 샀다라고 하면은 네, 최고 10분위가 네, 20년간 복리 32%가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리스펙 나쁘지 않죠. 이제 all shit 기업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고 PBR, 저 GPA, 고 자산 성장 주식을 사면은 네, 복리 수익이 2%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도 플러스는 나왔네요 하실 수가 있는데 워낙 소형주가 수익이 높았잖아요, 이게. 자, 소형주 보면은 이렇잖아요. 소형주의 수익은 네, 가장 하위 10%가 복리 25%, 그 다음이 복리 18%잖아요. 그러니까 소형주 자체가 수익이 복리 20%가 넘는데, 그런데 그 중에서, 이 소형주 중에서 고 PBR, 저 GPA, 고 자산 성장 주식을 사면은 네, 복리 2%밖에 못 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네, 우린 당연히 이쪽으로 가야겠죠. 저 PBR, 고 GPA, 저 자산 성장 이렇게 하면은 복리 32%가 나오는데 2000년부터 원금이 1에서 쫙 아주 아주 고르게 아름답게 300까지 올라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20년 만에 그 원금 1억이 300억이 되는 겁니다. 아, 이걸 했을 걸 2000년부터. 그럼 얼마나 좋았을까? 에휴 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이게 지금 요약을 했는데, 이 파마 교수한테 어이가 없어야 하는가 아니면 고마워해야 되는가, 그게 지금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노벨상을 받으시는데 그 내용 완전히 허무주의 극치거든요. 야, 뭐 투자 분석, 주식 투자, 니네들 뭐 해도 안 돼 임마. 다 가격에 반영이 되어 있어요 이 loser들아 라고 말씀하셨는데, 나름대로 본인은 근데 굉장히 잘 통하는 팩터들을 네 마리 끌고 어디서 이제 온 거예요. 그거 되게 신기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몰래 논되는 팩터는 착실히 또 연구를 하셨고요. 그리고 심지어 모멘텀 이런 것도 된다는 거를 본인도 인정을 하셨습니다. 2008년에. 아, 이상해, 이상해. 어쨌든 그 결론은 소형주, 저 PBR, 저자산 성장, 고수익 이렇게 투자를 하면은 양호하게 돈을 꽤 많이 벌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었고요. 참고로 이건요, 한국 시장만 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 그 미국 뭐 저기 아태 시장 뭐 그 선진국 시장 이런데 다 됩니다. 다 먹히고요. 바로 이 Kenneth French Data Library라는 곳에서 데이터를 뽑아가지고 직접 backtest가 가능하거든요. 제가 맨날 그렇게 잔소리 하잖아요. Backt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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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test. 자, 이런데 숙제 삼아서 한번 여기 가셔가지고 글로벌 데이터를 다운받으셔가지고 뭐 예를 들면은 글로벌 소형 플러스 저 PBR 주식이 정말 수익이 높았는가, 또는 자산 성장이 낮고 수익성이 높은 기업들의 수익이 실제로 높았는가, 저 PBR 그리고 고수익성 이런 주식들의 수익이 진짜 globally하게 높았는가, 이런 거를 꽤 간단하게 backtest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꼭 가서 해보세요. 아주 재밌습니다. 네, 제 모든 영상을 모아놓은 사이트도 있고 할투 맵이라는 것도 있고요. 이번 영상도 네, 그럭저럭 상당히 유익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동의를 해주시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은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싫어를 누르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